예수님께서 만나서 복음을 전하고 또 구원하는 그런 잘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그 여인에게 갑자기 남편을 불러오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인은 남편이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네 말이 맞다. 왜 그러냐면 전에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남편, 진정한 의미에서 남편이라고 할 수 없으니 네가 남편이 없다고 말하는 것이 옳다라고 말하셨어요. 여인은 자신의 과거, 현재를 다 알고 있는 이 상대방 유대인 남자 이분을 선지자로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평상시 궁금했던 예배하는 장소가 어디냐고 물었는데 예수님은 놀랍게도 어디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태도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가 오시면 다 가르쳐 주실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자 예수님이 바로 자신이 그다, 메시아다, 그리스도다라고 이야기하는 내용이 오늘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오늘 전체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것은 키워드는 예배입니다. 예배. 먼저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근거로 예배는 정직하고 진실하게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남편을 데려오라 하셨습니다. 여인은 갑작스러운 질문에 당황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없다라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뭐라고 하시냐면, 맞다. 네가 전에 남편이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그래서 함께 사는 그 남자도 진정한 의미에서 남편이라고 할 수 없으니 네가 없다는 말이 옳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여인, 수가성 이 여인은 자신의 과거 그리고 지금의 현재 자신의 모든 삶을 다 꿰뚫고 알고 다 간파하시는 이 예수님을 향해서 선지자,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갑자기 물 얘기를 하시다가 어제는 쭉 물 얘기를 하셨는데 오늘은 왜 갑자기 남편을 데려오라고 하셨을까? 이게 바로 한 단계 더 도약을 하는 것이거든요. 이 전도가 그런 것입니다. 전도의 접촉점을 삼고 그 상대방이 관심 있어 하는 것을 대화를 끌다가 그 상대가 가장 인생에 있어서 난제를 가지고 있고 그것을 스스로 풀어낼 수 없는 그 문제를 얘기하는 것이죠. 이 여인에게 있어서의 가장 큰 인생의 난제는, 그리고 가장 큰 삶의 무게와 짐은 바로 남편이었어요.
왜 이런 얘기를 하십니까? 우선 여인의 모든 것을 내가 알고 있다. 너의 과거 그리고 현재의 모든 삶을 다 알고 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인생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전지하심, 전능하심, 이런 모든 능력을 보이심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말에 힘을 싣고 또 그 말을 신뢰하고 따르게 하려는 의도가 있기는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예배와 관련지어서 말씀드릴 때 예수님의 이렇게 남편을 불러오라 라고 말하는 진정한 의도는 그 여인이, 그 수가성 여인이 자신의 삶을 정직하게 직면하고 또한 거짓이 없는 진실한 예배자로 서게 하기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깊은 의도가 있는 그런 질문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신의 허물과 죄악을 숨기고 위선적으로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자신의 문제를 정직하게 숨기지 않고 노출할 때, 주 앞에서 다 드러낼 때 비로소 치유와 회복, 용서와 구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여인에게 남편을 데려오라. 다시 말해서 너의 삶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노출하고 시인하고, 그래서 주님이 필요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함을 인정하는 것. 그럴 때 참된 예배자로 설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주님은 남편을 데려오라는 질문을 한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만큼 우리가 정직하고 진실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선포되는 말씀 앞에 위선적으로 감추고 부인하고 부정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질문 앞에 정직하게 반응을 하고 솔직하게 인정을 하고 주님께 용서를 구하고 주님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그 예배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큰 은혜와 위로와 하나님의 신령한 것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면서조차 하나님은 영이신데 하나님 앞에서조차 숨기려고 하는 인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인간에게 하듯이, 자기 상사에게 하듯이 그냥 눈속임 하면 될 줄 아는데 그런 예배자의 태도를 하나님께서 모를 리가 없고 받으실 리가 없는 것이죠. 그것은 진정한 의미에서 예배하고 있는 하나님을 속이고 기만하고 웃음거리를 만드는 것이죠. 우리도 예배를 할 때 하나님 앞에 정직하고 진실하게 서야 될 뿐만 아니라 또한 말씀 앞에 정직하고 진실하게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얘기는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배는 영과 진리로 드려야 합니다. 여인은 예수님이 보통뿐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직감했어요. 자신의 모든 것들을 이렇게 간파해낼 수 있는 분이 없거든요. 사실 이 여인이 낮 열두 시에 물을 기르러 온 것도 동네 창피해서 자기 과거가 자꾸 여러 사람들에 노출되고 수근수근대고 이리, 이리, 입에 오르내리고 이런 것이 싫은 거예요. 보통 여인들은 아침 일찍이나 저녁 해가 좀 서늘해질 때 그때 삼삼오오에 모여서 얘기도 하고 수다도 떨고 또 서로 서로를 보호해주고 그렇게 물을 떠러오는 것이 보통 일인데, 이렇게 낮 열두 시 햇볕이 가장 쨍쨍 내리쬐는 이때에 물을 길르러 왔다는 얘기는 사회적으로 관계가 단절됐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왜 그럴까요? 자신의 과거가 수치스러운 거예요. 한두 명 남자도 아니고 남편이 버렸겠죠. 이렇게 이용당하고 저렇게 이용당하고 남편 다섯이나 갈아치운 여인이라고 수군대고, 이게 뭘 자랑스러운 일이라고 이 자신의 인생이 부끄러운 인생을 드러내고 싶었겠어요. 근데 이 자신의 이 모든 과거를 너무나 다 꿰뚫고 있단 말이에요. 다섯 명이다라고까지 얘기하시는 이분 앞에 뭘 더 숨기겠어요. 아, 이분 선지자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그 전부터 정말 정말 궁금했던 것이 하나 있었는데, 진짜 예배 장소가 어딘지 묻고 싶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이 지금 유대인이거든요. 근데 유대인들은 뭐라고 그러냐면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전에서만 예배 장소가 돼 있다. 딴 데서 예배 드리는 것은 이거는 하나님께서 옳지 않다. 이렇게 너무 강력하게 얘기를 하고, 또 자기가 지금 속해 있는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 그리심산과 에발산에서 저주와 축복을, 언약을 선포하라고 했다. 바로 그리심산, 그리심산이 바로 축복을 선포한 산이다. 거기서 또 성전을 만들고 거기서 성전을 세우고 거기서도 예배 드리는 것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해 봤거든요. 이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갈렸을 때 나타난 현상이었어요. 그래서 서로 서로 반목을 하고 따로따로 예배를 드리고 있었어요. 왜? 북이스라엘은 자꾸 남쪽 예루살렘으로 내려가면은 자기네 나라가 위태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도 독자적으로 예배를 드릴 장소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게 바로 그리심산, 이 산이라고 말하는 게 바로 그리심산이거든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제대로 대답해 주실 줄 알았어요. 나의 과거를 아시는 분이. 그래도 예루살렘이거든? 이렇게 얘기해 줄 줄 알거나 아니면 그래 네 말도 옳다. 그리심산에서 예배 드려도 돼 라고 말해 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예수님의 오늘 대답은 너무 쇼킹한 거예요.
유대인도 아니고 더군다나 제사장이나 레위인이나 자기 제자들한테도 안 얘기했어요. 이 이방인 여인이나 다를 바 없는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지금 예배에 관해서 아주 혁명적인 말씀을 하고 계세요. 완전 뒤집어 엎어버리는, 그동안의 모든 구약을 갖다가 엎어버리는 놀라운 반전, 놀라운 뒤집는 얘기를 이 여인에게 처음 꺼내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도 아니고 저기도 아니다. 어디서 예배 드리는, 다시 말해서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이. 정말로 중요한 것은 바로 참되게 예배할 때가 이제 오는데, 그것은 바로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릴 때 참된 예배고 그것이 더 훨씬 장소보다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영과 진리, 이게 바로 성경과 진리입니다. 이게 예배자가 취해야 될 굉장히 중요한 태도예요. 어디서 드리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왜 그렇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은 장소에 구애받는 것이 아니에요. 아, 그래도 예루살렘 성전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사람들 편의를 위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어느 장소에 구애받는 분이 아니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 찾아서 하나님을 찾으면 인간들을 위해서 거기 성전이라는 것을 만들고 나중에 천국의 모형, 진정한 예배가 무엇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죽으실 것인지를 미리 보여주기 위해서 제사제도를 만든 것이지 그것이 완전한 것은 아니었단 말이죠. 더 중요한 것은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영이시니 그 레벨에 맞게, 그 채널에 맞도록 영으로 예배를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돼요. 거짓과 위선과 말씀에 근거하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에 근거하지 않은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영에 맞도록 영으로 드리고 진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말씀에 근거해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영으로 예배 드리지 않는 때가 많아요. 영의 반대는 무엇이죠? 육입니다. 진리의 반대는 무엇입니까? 거짓입니다. 다시 말해서 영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고 육으로 예배를 드려요. 육으로 예배 드린다는 얘기가 무엇입니까? 사람들 눈에 보기 좋게 예배를 드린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지금까지 수많은 교회들이 실패하고 잘못한 저지르는 게 뭐냐면 사람 눈요기에 즐겁게 하도록 예배를 드렸어요. 화려한 성전, 화려한 예배당, 굉장한 장식, 다양한 성구, 그리고 화려한 퍼포먼스와 예식, 복장, 상징들, 순서들, 이런 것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 저는 육으로 예배 드리는 거예요. 멋진 합창단, 합주단, 그리고 찬양단, 그리고 악기를 연주하는 자들, 수많은 악보의 형식들, 성악들, 이런 것의 화려함들, 이것이 주는 사람의 감동들에게 취해서 예배를 드린다면 이건 전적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자기들 좋자고 드리는 예배인 것이죠. 하나님을 빙자한 자기 만족이죠. 이게 바로 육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에요. 예배를 받으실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만족하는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가인의 예배가 아닌 아벨의 예배, 마음도 없는 예배가 아닌 진정으로 하나님을 향하는 예배, 거기다가 진리로 예배 드려야죠. 거짓으로, 아, 가인이 왜 예배를 하나님 안 받으시냐고, 가짜로 예배 드렸기 때문에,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제물이 마음에 안 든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이 없는 거짓의 마음, 형식적인 것, 떼움질하는 예배, 이런 예배로 포장된 육신의 만족과 거짓으로 포장된 예배는 아무리 드려봐야 소용없다라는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리심산, 에발산, 그리고 예루살렘, 이런 어떤 place, 어떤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란 얘기예요. 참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바로 그때가 온 건데 바로 그것이 지금이다 이거예요. 영과 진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성령을 의지하여 예배 드리는 것, 이때가 도래하고 있음을 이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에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저는 쇼킹했어요. 이야, 이 놀라운 예배학을 이 여인에게 지금 가르치고 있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걸 이 말의 뜻을 이제는 우리는 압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예배 드려야 됩니다. 무엇을 통해요? 우리 안에 주시고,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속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성령님을 의지해서 성령의 이끄심 따라 진리가 되시는 말씀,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근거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게 될 때 그 예배가 어디서 드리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렇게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육으로 드리는 예배, 거짓으로 포장된 예배 다 걷어치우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유대인 어느 누구도 거들떠보지 않던 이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일부러 어제 묵상했죠. 예, 갈릴리로 가시는 방법이 돌아가는 것이 통상적인 방법이었으나 예수님께서는 일부러 여정을 이 사마리아로 통과하는 것으로 잡으셨어요. 통과해야겠는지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느낌이 오시죠? 그게 바로 의지가 담겨 있다는 뜻이에요. 일부러 그렇게 하겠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해야만 되겠다 이 얘기거든요. 하나님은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이 여인에게 왜 찾으십니까? 왜 찾죠? 그렇게 예배하는 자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찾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도 찾고 계세요. 그리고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가 너무 희귀하고 너무 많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정말 예배를 이루실 분이 아닌데 당연히 그렇게 받으실 분인데 찾고 찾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의 입으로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엉터리로 가짜로 마음에도 없는 그런 하나님이 듣기 싫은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땅말 밟는다고. 내가 너네들한테 짐승 잡는 소리 아주 질렸다고 그랬잖아요. 예수님 그런 표현 아시죠? 하나님이 그런 얘기 하셨어요. 내가 너네들 그, 그, 그 땅말 밟는 그것이 아주 그냥 역겹다 내가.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예배드리는 때가 바로 이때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여인이 그리스도가 오시면 이 모든 것을 속 시원하게 다 가르쳐 주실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예수님이 바로 커밍 아웃. 놀랍게도 놀랍게도 바로 자신이 그다, 메시아다, 그리스도라고 얘기해 줬어요. 와. 전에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 속에 있을 때는 오히려 이 사실을 숨기셨어요. 그리고 자신이 세례 요한보다 더 많이 세례를 준다는 소문이 바리새인들에게 들어갔다는 걸 알고 유대를 떠나서 갈릴리로 가셨어요. 왜? 자꾸 문제가 커지고 시끄러워지니까. 예수님 그런 분이에요. 자신을 더 드러내지 않고 더 그러면은 알려줬으면 더 드러내고 더 선전하고 더 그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오히려 숨기시고 간 분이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자기가 그라고 그리스도라고 커밍아웃해요. 뜻밖이죠? 왜 그렇습니까? 왜 이 여인에게는 자기가 그리스도라고 얘기하죠? 방금 전에 이 여인이 말했잖아요. 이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속 시원히 다 설명해 주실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바로 내가 그야. 그 얘기는 지금 너에게 다 설명해 주고 있잖니. 내가 바로 그리스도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이 여인에게 예배를 회복하게 하려는 의도가, 축복이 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속에 담겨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수가성 여인, 이 여인은 뭐가 잃어버렸습니까?
남편을 잃어버렸습니까? 아니요. 이 여인의 삶의 가장 근원적인 문제는 예배를 잃어버렸어요. 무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관습, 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리심산에서 그렇게 들여왔으니까. 또 남편 다섯 치우고 지금도 사는 남편도 아니고 이용만 당하고 정말 기구한 인생으로 살아가는 이 여인, 이렇게 무지와 관습과 그 남편에게 찌들고 찌들어서 예배라고는 드려보지 없는, 예배가 없는 삶을 산 이 여인, 이 여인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 숨통을 열어주고 계시고 살 길을 지금 열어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황폐화된 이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예배의 대상이 누구고 방법은 어떤 것이며 그 자세는 어때야 되는지 완전히 예배가 회복되도록, 다시 말해서 예배를 통해 그 삶이 회복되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지금 이 여인에게 살 길이 열리도록, 숨통이 열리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르쳐 주심으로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지금도 찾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린 이 사실을 이제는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찾고 있는 예배자를 찾고 있는데 우리가 그 진정한 예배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우리. 오늘 레마의 말씀이 이십오 절 말씀이에요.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예수님이 여인에게 지적한 대로 이십이 절에 나오죠. 우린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천대받고 삶이 복잡한 이 여인에게 전도를 넘어서서 예배를 가르치시고 자신이 그리스도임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모르고 궁금한 것을 주님께서 친히 가르쳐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이 여인처럼 계속 묻고 또 궁금한 것을 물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십일 절처럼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주님의 설명, 주님의 가르침, 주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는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에 대해서가 배웠습니다. 세 가지. 첫째는 뭐죠? 예배는 정직하고 진실하게 드려야 될 줄로 압니다. 감추거나 숨기거나 속이거나 그런 예배는 통하지도 않고 받아들이지도 않고 그런 예배가 예배라고 할 수도 없습니다. 두 번째는 뭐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수님이 가르쳐준 대로 어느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영과 진리로 예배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으로, 그리고 진리 되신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렇게 드릴 때 하나님께서 어느 장소 누가 드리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그런 태도가, 자세가 중요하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마지막으로 뭡니까? 이렇게 참으로 예배할 때가 온다고 그랬는데 바로 이때라고 그랬어요. 주님은, 하나님은 찾고 계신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그 찾고 계시는 참된 예배자로 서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그런 예배자로 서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복된 인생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우리 아까 불렀던 찬양 이백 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양집 이백 장. 완전하신 나의 주 하나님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완전하신 나의 주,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한 번 더 부르겠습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오늘 말씀 붙들고 하나님, 진정한 예배자로 서기를 원하나이다. 무지와 관습과 그래서 진정한 예배자로 서지 못하고 예배가 막혀버렸어. 숨통이 끊어지고 생명을 상실해버리고 답답하고 황폐화된 삶을 사는 우리 인생에게 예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배가 회복되기를 바라는 주님의 은혜로 예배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도 성령으로, 저희들도 진리로 온전히 예배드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주여 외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하나님, 저희도 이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과 다를 바 없습니다. 진정한 예배를 드리지 못해 삶이 곤고하고 피폐합니다. 예배 또한 위선적이고 형식적입니다. 여인에게 자신의 삶을 회피하지 않고 직면하게 하셔서 진실한 예배, 진정한 예배자로 서게 하신 것처럼 저희도 정직하고 진실하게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하나님의 영이심에도 성령으로 예배하지 않고 육신으로 예배드렸던 태도를 회개합니다. 진리신 말씀과 그리스도에 근거하지 않고 자기 생각과 느낌에 따라 예배했음을 회개합니다. 이제 성령 안에서 자유롭고 경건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나이다. 지금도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시다고 하였는데 저희들이 그런 예배자로 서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합당하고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 주님께서 들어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